2018 평창 동계올림픽을 기억하시나요? 선수들의 멋진 모습도 기억에 남지만 그것 못지않게 많은 사람들의 주목을 받는 것이 있었는데요. 그것은 바로 드론 퍼포먼스입니다. 군사용으로 처음 발명된 드론은 현재 4차 산업혁명에 힘입어 가장 촉망받는 산업 중 하나가 되었는데요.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을 단 3분 만에 드론 자랄로 만들어드리기 위해 드론에 대한 아주 유익한 정보들을 모아왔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드론을 정의하자면 UAV, 즉
사람이 타지 않고 날아다니는 모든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드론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GPS 센서입니다. GPS 센서는 인공위성 신호를 받아 드론의 위치를 파악하게 해주는 시스템인데요. 이를 통해 드론은 return home, waypoint, follow me 등의 기능을 구현할 수 있습니다. 또한 드론은 취미용, 산업용, 군사용 이렇게 세 가지 종류로 나눌 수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취미용 드론입니다. 세 종류의 드론 중 보통 가장 저가의 드론을 지칭하며 드론에 소형 카메라를 달아서 촬영용으로 활용하는 경우를 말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직접 촬영할 수 없는 장소나 각도에서 사진이나 영상을 찍는 경우에 아주 유용하게 쓰입니다. 얼마 전 내셔널 지오그래픽이 후원한 국제 드론 사진대회에서는 드론을 활용하여 찍은 이런 멋진 사진들이 수상을 하기도 했습니다. 위험을 감수하거나 많은 비용의 소모 없이 드론만 있다면 누구나 쉽게 이런 사진을 찍을 수 있다는 게 놀랍지 않으신가요? 다음은 산업용 드론입니다. 산업용 드론은 보통 효율적인 방제를 위해 농업용으로, 그리고 스펙타클한 화면을 연출해야 하는 영화에서 많이 사용되는데요. 하지만 그 중에서도 우리의 관심을 가장 많이 끄는 것은 역시나 배송용 드론이겠죠. 미국 오하이오주에 있는 드론 개발업체 워크호스에서는 이미 드론으로 택배를 배송하는 것에 많은 진전을 보였다고 합니다. 고객은 언제든지 배달 진행 상황을 모니터링할 수 있고 배송이 완료된 뒤에는 도착한 물건의 사진까지 전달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최대 4.5kg의 배송물을 실을 수 있으며 약 80km의 속도로 한 번에 30분까지 비행할 수 있다고 하니 생각보다 튼튼하고 빠르지 않나요? 하지만 아쉽게도 이것은 오하이오주 러브랜드라는 지역에서만 시행되고 있는 것이라고 하니 아직 세계적인 상용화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산간지역이나 섬에서도 안전하게, 또한 내가 주문한 물건을 1시간 이내에 받아볼 수 있다면 세상은 얼마나 더 편해질까요? 마지막은 군사용 드론입니다. 영화에서나 나올 법한 이런 곤충형 로봇들이 실제로 나오게 된다면 어떨까요? 군사용 드론은 현재 인공지능까지 탑재해 대상의 얼굴을 인식하고 자율적으로 임무를 수행할 수 있는 단계까지 발전했다고 합니다. 또한 몸집이 작기 때문에 적진에 깊숙이 침투해 타겟을 제거할 능력도 충분히 갖췄다고 하는데, 게다가 낮에는 태양광을, 밤에는 배터리와 레이저를 이용해서 에너지를 얻는 기술인 슈퍼 PBD를 이용하여 장시간 착륙을 하지 않고도 정찰 비행이 가능하다고 하니 대단하죠? 군인들의 소중한 생명을 지키고 국방력을 강화시켜 나라를 보호하는 군사용 드론. 이제 국방 기술력도 점점 고도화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드론의 종류와 특징에 대해 살펴보았는데요. 현재까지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볼 순 없지만 4차 산업의 선두주자라고 불릴 만큼 드론 산업은 기하급수적으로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렇게 편리한 드론을 범죄용으로 악용하지 않고 인권과 사생활 침해 관련 법규만 준수한다면 우리의 생활이 얼마만큼 더 편리해질지 기대되지 않으시나요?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